혼자 롯데월드 갈 거예요. 혼자만의 시간 진짜 중요하잖아요.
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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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두.
갔다 올게. 도착했다. 근데 오줌이 마려워서 오줌 먼저 싸고 가야겠다. 질줌.
오랜만에 느끼는 엄청난 인파에 살짝 쫄았다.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기분이랄까?
와, 날씨 뒤지게 좋다. 저기 혹시 좌두님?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날씨 십상타치다. 어, 아, 후룸라이드 대기 시간이 구십 분인가 팔십 분인가 그 지랄이라서요. 저는 저는 자이로드롭을 존나 좋아하기 때문에 자이로드롭은 아틀란티스 안 보나마나 줄 졸라 길고 씨발 자이로드롭도 줄 졸라 길면 길에서 그냥 누워서 졸라 욕할 겁니다. 아싸 씨발.
이십 분보다 더 빨리 줄이 줄었다. 개이득.
쓰기 어렵습니다. 네, 주머니 안에 넣어주세요.
저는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이로드롭을 제일 좋아해요. 님들의 최애 롯데월드 놀이기구는 뭔가요? 이때 하는 생각. 아, 개빨리 올라간다. 아, 씨. 아, 개빨리 내려왔어.
자이로드롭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하, 벌써 끝나노? 아, 뭐 즐거우니까 그거로 됐어.
올려주세요.
대기시간 십 분 이상인 놀이기구 체인소의 힘으로 모두 다 없앱니다. 존나 세상이 날 억까하네. 가서 탄 거 하나.
사실 이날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었지만 그냥 제가 날이 덥고 기다릴 기력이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좀 인기 없을 것 같은 거를 한번 찾아서.
오씨, 이 정글보트 타면 졸라 시원하고 재밌는데 이렇게 아무도 안 서 있다고? 아, 개이득? 아, 실례하겠습니다. 혼자 타고 싶었는데 어떤 아이와 어머니와 함께 타게 되었습니다. 어, 아기가 손잡이를 꼭 잡고 있네? 그, 그렇다면 나도 바로 놓아버리죠? 안녕하세요. 에헤. 왜 좀 재밌어지려고 하면 끝나버리는 거냐? 아, 원래 그런 건가?
아, 이쯤 되면 다 논 것 같아서 나가겠습니다. 어디야?
집 가기 아까워서 홍대에서 잠깐 댄스 타임을 가져주겠습니다.
좌두 좌두 좌두
짜잔. 짜잔. 몇 타치? 몇 타? 해피 해피 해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